Selamat pagi. 안녕하세요. 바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제이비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에, 지금 보고 계신 오토바이가 제 오토바이고요. 예, 한국에는 별로 없는 오토바이 이알식스엔이라고 이제 불리는 가와사키 브랜드 naked bike입니다. 육백오십 씨씨, 육백오십 씨씨 투 실린더 제품이고요. 현재 만 사천 킬로미터 달렸네요. 어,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려고 이제 영상 캠이랑 마이크랑 다 구매했고, 지금 이제 오늘로써 첫 영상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오늘 원래 출근인데 출근을 지금 일이 있어서 좀 늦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제 영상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고, 네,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물론 첫 번째로는 이제 저만이 아는 인도네시아, 이제 주변에 이제 인도네시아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한테 어디 좋다 여기 좋다 뭐 얘기해도 아무도 뭐 감흥도 없고 몸으로 못 느끼더라고요. 근데 사실 한인 사회에서 바라보는 인도네시아랑 실제 로컬들이 살아가는 인도네시아랑은 많이 다르거든요. 이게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쉐어를 한다. 그래 쉐어를 해가지고 좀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었고, 아유 씨발 길봐 역, 역설 죄송합니다. 까라와치라는 곳이고, 여기가 원래 오토바이 서킷 한다고 만든 곳인데, 오토바이는 달려야 제맛이죠. 여기는 이제 원래 오토바이 서킷을 만들려고 했던, 아니 서, 서킷을 만들려던 게 아니라 영국에 있는 티티 아일랜드 같은 이제 평소에는 마을로 사용하다가 이제 시즌에 한 번, 두 번 정도 오토바이 서킷을 이제 마을에서 돌려서 이제 수익을 창출하려는 목적으로 했었던 지역인데, 사실 그거 뭐 이 나라 그 건물 특성상 그리고 그 여건상 그게 실현되진 않았고, 그냥 이렇게 한 장만 남아 있습니다. 보면은 다 서킷처럼 되어 있고요. 아까 사실 영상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시작하는데, 요 코너를 시작하는데 보면은 그 램프가 있습니다. 그 진짜 경기장처럼 램프가 딱 있는데 그 램프를 기준으로 해서 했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 다 원형이에요. 뱅글뱅글 돌게 되어 있어요. 인도네시아에서 어떻게 살게 됐는지부터 이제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예, 저는 이제 원래 전공이 예, 하던 전공이 있었는데 그 전공을 이제 주로 사용할 수 있는 곳이 한국이 아니라 해외였어요. 뭐 베트남이라든지 캄보디아, 베, 뭐 인도네시아 이런 약간 후진국에서 많이 하는 그런 잡을 아니 경, 전공을 하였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스물다섯 살 때 인도네시아를 처음 오게 돼서 그때 한 삼 년, 사 년, 삼 년 살게 됐어요. 제가 햇수로 하면 사 년인데 그렇게 살다가 봤는데 이제 이 인도네시아 너무 좋더라고요. 아, 정말 쓰레기 같은 부분도 많지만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게 좋은 그런 것도 많고요. 그래서 이제 일 그만두고, 하던 일을 그만두고 세계 여행을 한 삼 년 했던 것 같아요. 전 세계를 막 거의 다 돌아다닌 것 같아요. 돌아다니면서 이제 와이프도 만나고 지금 결혼한 와이프도 만나고 다양한 인생 경험을 하다가 어느 날 문득 인도네시아에 다시 돌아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살 때는 이렇게 바이크를 너무 좋아하는데 따로 타지는 못했거든요. 이제 회사 분위기상 위험한 거를 하면은 좀 욕먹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해서 바이크를 타지는 못했었는데, 어, 지금 다시 이제 인도네시아 오면서 오자마자 오토바이로 샀어요. 지금 타고 있는 오토바이. 이거부터 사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제가 작년 팔월에 오토바이 샀는데 그때부터 한, 그때 얼마였지? 사천 킬로미터 안 됐을 거예요 아마. 키로수가 사천 킬로미터가 안 됐을 건데 제가 지금 일 년 만에 만 킬로미터를 탔거든요. 한국에서야 뭐, 뭐, 일, 뭐, 만 킬로미터 타는 거 한 달이면 충분히 타는 근데 이 나라에서는 이제 도로 사정상 짤 데도 없고 그렇게 길게 달릴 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키로수 마일리지 올리는 게 쉽지 않은데 만 킬로 탔다니까 주변 현지인 친구들이 많이 놀라더라고요. 뭐 이걸 가지고 택시 일을 했냐 아니면 뭐 뭔 짓을 했냐. 근데 저는 뭐 택시 그런 거보다는 많이 돌아다녔죠. 이 나라의 이제 숨은 명소, 맛집, 이제 한국 사람들이 알래야 알 수 없는 그런 것들, 진짜 local, 진짜 real local 그런 것들만 찾아다니면서 이제 저 나름대로의 이제 경험을 쌓아 나왔던 거죠. 지금 아까까지는 포장이 잘 된 길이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비포장, 거의 포장에 가까운 그런 도로고, 어, 아직 이런 데가 워낙 많아서 처음에 인도네시아 갔을 때 너무 놀랬거든요. 이런 게 너무 많아서. 근데 아직 개발이 안 되는 곳이 많다 보니까, 어, 많다 보니까 이제 이런 길은 뭐 자연스러운 그냥 과적도 일상이고, 도로를 애초부터 잘 깔면 될 텐데 이 나라가 참 공무원들이 문제가 있다 하더라고요. 뭐 제가 직접 와닿는 건 아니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한국에서 바이크 타는 사람들 불만 많잖아요. 이제 뭐 길이 뭐 포트홀이라든지 길에 문제가 있다든지 뭐 그러면은 그래도 한국은 공무원이 이제 신고하면은 이제 이거를 처리할 방법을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낼 텐데 이 나라는 애초부터 안 합니다. 아니 안 했습니다. 안 했기 때문에 뭐 이거를 누구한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보시면 이제 방지턱들이 많았는데 이거 국가에서 깔은 게 아니고 개인 집들이 시끄러우니까 오토바이를 차라 이거 깔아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속도를 좀 줄여 맞는 건데 너무 높게 깔아. 진짜 말도 안 되게 높게 깔아가지고 가끔씩 이건 속도 못 줄이면은 오토바이 날아갑니다. 아, 뭐 지금 다니는 길에 이제 뭐 제가 하도 많이 돌아다녀서 달려 외우는 수준이니까 뭐 날아갈 만큼 그런 건 없는데, 여기 앞에도 보시면은 이제 이거 정말 높습니다. 방지턱.
요거 보시면 방식도도 높고 길도 좁고 차도 많이 다니고 좀 국가에서 땅을 사서 도로를 확장시키지 않나 라고 속으로 이제 의문을 품곤 하는데, 현지 신문한테 물어봐도 이게 뭐 어때서, 이게 왜? 그렇게 다니면 안 돼? 아, 그 얘기를 몇 번 듣고 나니까 아, 좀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이제 우리한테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 나라에는 아직 경험이 없어요. 당연한 게 아닌 거죠. 뭐, 본, 큰 길을 본 적도 없고, 큰 길 다녀가지고 큰 길은 고속도로가 큰 길 아니냐, 이런 길은 좁아도 그냥 다니면 안 되냐 얘기하는데, 이런 거 뭐 역주행은 기본이고요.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게 갓길 주차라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아무런 죄의식 없이 그냥 죄의식이 아니, 죄가 아니에요, 이 나라에서. 저것 때문에 도로 통행이 마비가 되고 뭐 문제가 생기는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한국 같으면 난리 나지만 뒤에서 빵빵하고 막, 막 소리 지르고 이 새끼 저 새끼 욕 다 하고. 근데 최소한 이 나라에서는 그런 룰을 따지면 안 됩니다. 유턴을 해서 화를 낸다? 화낸 놈이 잘못한 겁니다. 네, 교통 신호 없습니다. 그냥 대가리 놓으면 됩니다. 길 개판이죠. 대가리 놓고, 이게 어, 그 시청자분들께서 봤을 때 야, 무슨 늘 저딴 식으로 하냐 그럴 수도 있겠는데, 그거를 그러면 그렇게 말하실 거면은 몇 편을 더 보셨으면 좋겠어요. 몇 편만 더 보다 보면은 아, 아, 왜? 왜 그렇게 하는구나. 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 나라는. 일단 첫째 신호등이 없어요, 신호등. 그래서 이제 뭐 유턴이라든지 우회전, 좌회전 이런 것들이 룰이 없이 무단하게 되기 때문에 놓더라도 대가리부터 밀어넣습니다. 대가리 못 밀어넣으면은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처음엔 되게 막 안전운전 칼치기 안 하고 막 조심히 댕기고 속도도 안 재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이 나라 문화를 조금 더 이제 알면서 보니 이제 내가 운전하는 것들은 너무나도 이 나라 실정에 어울리지 않는 그런 운전이었다가 되더라고요. 결론은. 뭐 지금 보면은 원래 신호등 같은 데 좀 걸려가지고 해야 되는데 저거 저, 저 불법 주차 이거 끼어들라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안 째면은 제가 머리에 밀어 넣었을 거예요. 저 보면은 저기 막 뛰어나오죠? 신호 없습니다. 그냥 길 아무 데서나 막 밀어 넣습니다. 그래서 항상 역주행도 있고요. 과속을 할 수도 없고 좀 주위를 많이 살펴보고 해야죠. 근데 저는 이 길은 어이씨, 이 길은 워낙 많이 댕기다 보니까 이거 보세요. <laughs> 이제 어디서 이제 문제가 생길지 대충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무리 없이 주행을 하는데, 이 부분 이게 말이, 이게 말이 됩니까? 저기서 완전 차선으로 간답니다. 지금 빡빡이 넣은 게 나 갈 거니까 비켜 이 뜻이에요. 아, 이 나라에서 운전하려면 긴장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한 시간만 타도 온몸에 힘이 쫙 빠져요. 예, 보시다시피 오늘은 그래도 뭐 괜찮네요. 이제 평일 오전이라서 그런가 차도 안 막히고 뭐 그런 나쁜 상황을 보이진 않는데 이런 경우가 많진 않아요. 오늘 제가 영상 촬영하는 첫날이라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이 날 배려해줘서 그런 건가? 요 보, 오른쪽에 보이는 쫓겨난 버스들 보이죠? 이제 앙코탄이라고 하는 이제 이 나라 버스입니다. 이제 사제 버스고요. 이제 뭐 국가에 뭐 공인된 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 나라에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지네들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미쳤거든요. 길라라고 하죠, 길라. 저 길라들이 이제 언제 어디서든 유, 유턴할 준비가 되어 있고 언제 어디서든 브레이크를 밟을 <laughs> 차선이 한 개든 두 개든 언제든 브레이크를 밟을 준비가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쟤네들 뒤에 따라가다 보면은 어떤 형태든 예, 당황스러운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쟤네들은 어지간하면 피하고 그냥 도로 한복판에서 유턴합니다. 앞에 보이시죠? 다 멈춰요. 그러면서 이제 막히는 게 시작이 되는 거죠. 엄청 막힙니다. 진짜 지금 시간이 딱 적절하게 안 막힐 시간이라서 이 정도로 달리는 거지. 이거 보면 그냥, 그냥 유턴하겠답니다. 여기 유턴하고 저렇게 차가 멈춰 있는 것들은 분명 뭔가 있는 거예요. 저, 저, 저 손만 내밀면 돼요. 손 내밀고, 손 내밀고 나 넘어갈 거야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조금 달릴 만한 곳이 나왔네요. 이번에 아시안 게임을 인도네시아에서 했거든요. 이번에 하면서 그래도 이 동네 좀 길도 좀 깔고 좀 했는데, 아유, 엠피엘이니까 말했다. 뭐야 저거? 아, 저 이런 데서 건널려 하지 마. 무섭다 이가. <laughs> 차선 중간 물고 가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당연한 거. 여기도 이게 차선이 있는 게 없네. 저, 저, 저 슬슬 뒤에 조심해야 돼요.
하... 이제 제가 오늘 목적지 다 왔습니다. 영상이 어떻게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쪼록 첫 영상인 만큼 듬뿍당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재밌는 영상, 이제 유익한 영상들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요. 저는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Oke guys, terima kasih hari ini mah uh, riding dari Kelapa Dua sampai hmm, Bojong. Namanya udah tidak ada masalah, udah sampai. Oke guys, sampai jumpa lagi.